안녕하세요 여러분, 목가화분 벤장입니다. 네, 어, 오늘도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저녁은 맛있게 드셨나 모르겠네요. 어, 저도 전, 어, 오후에 어, 좀 너무 적적하기도 하고 너무 집에만 있다 보니까 좀 답답해서 저희, 어, 작가님과 잠깐 드라이브 삼아 나갔다가 만인산 가서 호떡을 사 먹고 왔어요. 그 대전 분들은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만인산의 봉이 호떡이 좀 유명하긴 해요. 그래서 거기 가서 호떡 먹고 그리고 다육이 구경도 살짝 하고 왔어요. 그래서 다육이 한 세 가지 정도 어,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어, 너무 예쁜 다육이 데리고 와서 오늘 기분도 좋고 그러네요. 그래서 어, 보고 싶은 드라마도 다 보셨나요? <laughs> 왜 주말에 일일 드라마 하는 거 그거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이제 아홉 시면 드라마 끝났죠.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유튜브 요 정도에 이제 찍어서 올려드리면 되겠다 싶어서 보내 올려드립니다. 아, 네. 이렇게 보시면 요거 사이즈 보이시죠? 요번에 화분 이렇게 보이시면 이게 막 엄청 크죠? 이거 보세요. 막 세수대야예요. 세수대야. <laughs> 굉장히 커요. 이렇게. 아, 굉장히 큰데 어, 그거는 아셔야 되세요. 이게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큰 게 세 개가 있는데 이렇게 이거는 굽달리는 따로 없어요. 그냥 이렇게 큰 애들 그냥 이렇게 바닥에 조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 딱 낮게 어, 낮은 형태로 들어가라고 이렇게 크게. 근데 하여튼 입구 사이즈는 엄청 커요. 입구는 엄청 크고 이렇게 지금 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재벌이 돼서 나왔을 때 정확한 사이즈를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사이즈는 정확하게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큰 애들이 들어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어, 이렇게 깊이가 굉장히 이렇게 큰 애들, 요런 애들도 요번에는 조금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높이가 꽤 있어요. 그러니까 높이가 꽤 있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지금 요거 입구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사-, 사이즈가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애들 이렇게 조금 창 이렇게, 어, 뿌리가 큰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뿌리가 큰 애 그런 거 이렇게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애들이 지금 이렇게 몇 점이 있고, 음, 요번에 이렇게 보시면 요 뒤에 이렇게 초가집도 몇 채는 있어요. 초가집 몇 채 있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입구가 조금 시원시원하죠. 요번에는 작가님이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 모양이, 어, 이렇게 요렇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밑에 부분이 조금 좁고 위로 갈수록 이렇게 넓어요. 그래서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컵 모양?
어, 그렇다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벌어지게 요런 스타일로 조금 많이 거의 그렇게 나온다고 보면 돼요. 네, 지금 이렇게 옆에 모양을 이렇게 이렇게 약간 조금 조금씩 이렇게 각이 있어요. 지금 다 각이 있어요. 보시면 음, 이게 조금 작은 애들도 옆으로 이렇게 각이 다 있고, 지금 이렇게 넓은 애들, 얘네들도 다 각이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넓잖아요. 어, 그래서 요번에는 어, 이렇게 이렇게 머리가 조금 큰 애들 있잖아요. 다육이. 그런 애들 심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엊그젠가 저희 뱃님 중에 한 분이 음, 십 센티미터 이상의 지금 그 중분을 보고 있어서 그 이제 아직 찜을 못하고 계시다고 하면서 한번 문의를 주셨어요. 근데 요번 주에 좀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번 주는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애들이 조금 꽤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눈으로만 봐도 지금 굉장히 입구가 넓어요. 커요. 그냥 넉넉해요. 그냥 조금 작은 애들도 입구는 굉장히 좋습니다. 입구는 작은 애들도 화분 모양 자체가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각이 있으면서 지금 초벌분인데 지금 요 상태인데요. 요게 지금 작가님이 내일 색 작업을 어떻게 해서 주실지 모르겠어요. 이제 어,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요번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굽다리가 요런 식으로 이렇게 있어요. 보이시죠? 굽다리가. 그래서 요런 모양. 어, 대략적으로 다 거의 요런 모양이에요. 거의 요런 모양으로 있고, 어, 그 다음에 지금 어, 저희 지금 밴드에 그 십일 번 찜하신 밴님께서 계속 올려주고 계시, 올려주셨잖아요. 그 파란 분, 그거랑 비슷하게 나가는 앤데, 요거가 요번에 몇 점이 있어요. 어, 지난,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게, 어, 요번 주도 지난주처럼 파란 분으로 나갈지 아니면 다른 색깔로 작가님께서 작업을 해주실지는 저는 몰라요. 그러니까 항상 작, 작가님께서 그때 그날 그날에 약간 그 이제 필대로 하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때 이제 한번 내일 돼봐야지만 알고 저도 완성품을 받아봐야지만 알아요. 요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높이도 좋고 입구 사이즈도 좋고 큰 애들이에요. 요거 보이시면 롱분 보이시죠? 요거 지난주에 롱분 하나 나갔었는데 그것보다 훨씬 큰 거예요. 요거는 거의 왜, 어, 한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에 저희 롱분들 한번 쫙 나갔었잖아요. 몇 개. 그 정도 사이즈예요. 굉장히 높아요.
높고 커요. 네, 요렇게 모양, 각이 요렇게 있는데 요거가 이번에는 어떤 색으로 해주실지, 그러니까 저는 요것도 참 기대가 돼요. 이렇게 색 작업이 화려하게 나와도 이쁠 것 같고, 단아하면 단아한 대로, 아니면 저희 그 풍경화처럼 수채화처럼 수채화분처럼 그런 식으로 나와도 이쁠 것 같고, 그러니까 요거 너무 기대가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어, 육각분으로 이렇게 넓게 이렇게 해주, 해준 거 있고요. 요 육각분인데 얘도 입구 사이즈는 꽤 사이, 사이즈가 있어요. 그 요거는 조금 모양이 자유로운 조금 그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근데 요거는요, 제가 지금 손으로 들었을 때 조금 감각이 안 나오는데 어, 잘 유약 작업이 제대로 잘 돼서 나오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멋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유로운 모양 얘네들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쟤네들 어, 저네들도 굉장히 이렇게 여기, 여기도 있어요. 요거 요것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색이 어떤 색이 입혀 나오는지 어떤, 어떤 색으로 빠져나오는지에 따라서 음, 굉장히 이렇게 무슨 형식이 따로 있는 건 아닌데 멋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굉장히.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지난주에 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굽다리 없이 이렇게 십자로 물길 내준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나와 있는 애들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입구 사이즈는 굉장히 좋아요. 그 요번 파트에 나오는 것들은 어, 이렇게 조금 입구가 넓은 애들 원하시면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초가집 요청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이렇게 초가집 너무 귀엽고 예쁘다고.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초창기에 초가집이 조금 많이 나가서 지금은 초가집을 굉장히 많이 빼고 있진 않는데, 그래도 음, 우리 그 새로 들어오시는 신입 뱃님들이나 어, 기존의 초가집을 아직 소장하고 계시지 않은 뱃님들은 요 초가집을 어, 가지시면 너무 좋으시겠죠. 이 초가집이 음, 저희 그 뱃님 중에 정말 초가집을 초창기 초가집부터 다 가지고 계신 분 계세요. 그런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 요즘 나오는 그 화려한 분들 있잖아요. 요즘, 요즘 선보이는 그런 분들도 너무 예쁘고 조, 좋은데 저 초가집은 초가집만이 가지고 있는 그 분위기 때문에 정말 소장 가치가 너무 좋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약간 화사한 맛이 있어서 계속 이렇게 보고 있으면 즐거운데, 저 초가집은 초가집 라인만 따로 쫙 모아 놓으셨다고 해요. 그러면은 그 초가집 라인만 딱 보고 있으면 어, 굉장히 정겹고 어딘가 마음이 조금 차분해지는 그런 듯한 느낌을 받는다고 하세요. 네, 그래서 저 초가집 분은 이렇게 어, 목가 화분 뱃님이라면 한번 이렇게 소장을 한번 충분히 소장 가치가 있으니까 소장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이렇게 욕심이 바람이 있네요. 요런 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약간 동그스름하게 이렇게 빼줬는데 어, 이렇게 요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깔끔하게 어, 나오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요런 거. 요런 각각 이렇게 각이 다 어떻게 표현이 돼서 나올지 궁금합니다. 네. 어, 여러분 이렇게 요번 목가 화분은 조금 어, 이렇게 큰 애들이 많, 나가요. 굉장히 대자 사이즈 있고 굉장히 큰 애들 나가고요. 요 얘네들 결코 작지 않아요. 요거 큰 사이즈들입니다. 얘네들. 그리고 입구 사이즈가 어, 십 센티미터 이상인 애들도 꽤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좀 작다 해도 작아도 입구는 넓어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밑에 부분이 살짝 좁으면서 위에 부분이 넓은 거예요. 그래서 요런 애들 요번에 입구가 충분히 많이 넓으니까 어, 요런 애들이 또 언제 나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입구 사이즈가 정말 큰 거를 바라셨으면 이렇게 그냥 펑퍼짐하게 입구 사이즈 요런 거 바라셨으면 요번 주에 꼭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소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이렇게 요번에 초벌 영상은 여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제가 내일 작가님 이제 또, 어, 이제 유약 작업을 마무리하면 토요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완성품으로 다시 보여드릴 거고요. 그때는 이렇게 줄자를 재서 이렇게 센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거 다 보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어, 날씨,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그리고 뱃님들께서 어, 화분 도착 소식들을 올려주시고 계셔서 너무 즐거워요. 어, 그렇게 도착 소식들을 올려주시면 나름 이렇게, 어, 벤장으로서는 기분이 굉장히 좋답니다. 그래도 받으셨으면 받으셨다 이렇게 그래도 연락을 한번 정도 이렇게 올려주시는 그, 어, 감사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사진 한 컷만 탁 찍어서 잘 받으셨다고 그렇게 한 번씩 올려주시면 너무 감사드려요. 뭐 거기에다가 예쁜 다육이까지 심어서 보여주시면 정말 금상첨화고요. 네.
네, 오늘 어, 직장에 다녀오셨던 직장 만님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는 편안하게 두 다리 쭉 뻗고 쉬시면서 즐거운 어, 저녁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목가화분 벤장이었고요. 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